써님, 어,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어, 모든 공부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성인으로서의 공부를 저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시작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때 저는 어, 미술대학을 준비하는 입시생이었는데, 예, 그때 세화고 고삼이었죠. 뭐 인성고등학교 뭐 자퇴하고 제 친구들은 이미 대학을 다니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인성고 친구들이나 뭐 수충, 초중고등학교 친구들, 그때부터 교양서적을 읽기, 물론 교양서적이라는 것은 중학교 때도 읽을 수 있지만, 우리가 그 예전에 도올 김용옥 선생도 어, 도올 김용옥의 철학 강의인가? 그 책에서 그 얘기를 하죠. 음, 책마다 그것을 읽어야 되는 적정한 나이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렸을 때 뭐 이렇게 뭐 별 무슨 뜻인지 모르고 읽을 수는 있겠지만 그 책을 이해할 만한 나이가 따로 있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어, 중학교 때 읽은 거 다 빼고 아, 한국 나이로 스무 살 때부터 읽은 것, 그리고 어, 실제로 제가 이십 세 때부터 어, 진짜 교양서적을 읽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때 제가 관심 있게 봤던 것들은 이제 미래학에 관련된 것들, 미래학, 근데 미래학에 관련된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과학 공부를 해야 했고, 그러니까 인간은 과학기술가 있고 그 인문학이 있단 말이죠. 인문학은 인간의 경향성, 과학기술은 인간과 물질이 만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어, 어떤 인간이 물질을 다루는 어떤 노하우가 계속해서 축적되는 그런 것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게 미래학, 미래학에 대한 감각이 어, 거의 이제 삼십 년이 돼가고 있고, 미래학 감각이 이십오 년쯤 됐을 때 썼던 책이 인공지능과 미래인문학이죠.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에 썼으니까. 음, 그리고 이제 이천십칠 년에 이비에스 미래강연 큐에 이제 패널로 출연하면서 그때 국제미래학회에 저 아는 사람 몇 명이 이제 저를 그때 발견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학회에 먼저 들어가 있었던, 음, 그 형이 한 명 있는데, 들풀 형이라고, 광주 이제 고향, 고향 선배인데, 그 형이 역시 야, 우리들 예리하다 하면 제 그 프로그램 보면서 그걸 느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거기 미래강연 큐에 나왔던 모든, 모든 강연자와 모든 패널을 다 합쳐서 제가 했던 이야기가 가장 예리했다, 이런, 이런 표현도 있었을 정도입니다.
자, 제가 미래학자로서 이 데이터 과학자라는 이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송길영. 그러고 보니까 안경이 되게 비슷한데 <laughs> 안경이 약간 약간 차이가, 이 사람이 약간 각이 졌는데 위가 안경을 좀 비슷한, 치아 비슷하게 썼는데 <laughs> 안경이 비슷하다는 생각을 제가 못했어요, 미처. 어, 그래서 제가 웃음이 나오는 건데, 음, 우리가 데이터를 연구한다고 해서 미래를 잘 예측하는 건 아니에요. 미래는 정말 인사이트가 있어야 예측을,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식만으로, 데이터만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자, 그런데 오늘 이 김지수의 인터스텔라라는 이 인터뷰네요. 어, 그 인터스텔라라고 이름을 지은 건 뭐냐면 이제 여러 스타들을, 스타와 스타 사이를 지가, 자기가 오, 이렇게 오가면서 인터뷰를 하겠다. 그래서 인터스텔라다 이렇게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어? <laughs> 김지수란 예, 문화 전문 기자인데, 어, 그래서 이 소-, 송길영 씨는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인사이트가 분명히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대략 미래를 십 년 전부터 예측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마-, 거의 맞아 들어가죠. 어, 저도 뭐 십 년, 십오 년 전부터 송길영 씨보다는 제가 더 먼저 맞추죠. 미래에 대해서는 더, 더 앞서가는 편이죠, 제가. 송길영 씨는 데이터를 분석하다 보니까 저보다 약간 늦어요. <laughs> 미래에 대한 진단이 약간 늦는데. 어, 제가 인공지능과 미래인문학이라든가 제가 강의에서 계속해서 얘기했었던 인터뷰가 <laughs> 압축적으로 오늘 나와 있는 겁니다. 아, 인공지능이라든가 플랫폼에 대한 이야기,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 팬데믹까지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인터뷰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오늘 저녁에 이렇게 식사하고 막걸리 한 잔 혼, 혼술 혼밥 하다가 이걸 발견한 겁니다. 이제 혼자 먹다 보면 공부를 하면서 아무래도 기사를 보면서 밥을 먹다 먹게 되니까, 아, 이거는 진짜 내가 분석을 좀 해줘야 되겠다. 우리 아미고님들이 정말로 고리들을 정말 선택을 잘했다라는 것을 이 기사를 통해서 꼭 인식시켜줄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제 교육 강의를 오랫동안 들으, 들으신 분들은, 몇 년 이상 들으신 분들은 제가 계속해서 바벨 전략을, 교육의 바벨 전략 강의를 했던 거를, 어, 기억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음, 덕후 경제로 간다. 이 미래사회는 덕후 경제로 간다. 즉 플랫폼하고 덕후의 세상으로 간다는 얘기를 제가 강의에서 자주 했어요. 그 얘기를 송길영 씨가 지금 똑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보여드릴 거고, 막간을 <laughs> 이용해서 오늘 사각사각 그, 어, 어, 목공의 사회적 기업에 가서 내가 선물 받은 겁니다. 예. 메이플 도마라고 하는 건데, 어, 아, 향기가 그렇게 진하진 않은데 고래 모양입니다. 고래. 예, 고리들과 고래. 아, 잘 어울리죠. 고래 모양 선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튼 과일 접시로 잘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각사각의 권순표 대표님이고, 어, 제가 이제 농업 쪽, 농업 쪽 세미나를 계속 다녀요. 그래서 어, 익산에 농업 쪽에 세미나가 있을 때 그 세미나에 가서 어, 제가 명함을 주고 이렇게 네, 만났던 사이고, 이 몽당연필이 이, 이렇게 무료로 음악미술 교육이 프랜차이즈가 됐을 때 제가 목공까지 다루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그 협력업체가 필요하고, 어, 제가 아미고들한테는 그, 그 협력업체에 예를 들어서 그, 어, 사각사각에 뭐 한 번 배우는데 뭐 한 십만 원이다 그러면은 제가 오만, 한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대주는 방식으로 그 수업료를 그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백 퍼센트 대줄 수도 있고, 제가 뭐 돈 많이 벌 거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아미고님들이 목공예를 뭐 금속공예, 가죽공예까지 할 수도 있죠. 근데 일단 금속공예, 가죽공예는 조금 더 미루고, 목공예는 사실 굉장히 기본적인 거고, 우리 뭐 책꽂이나 의자나 연필꽂이 이런 거 우리 생활에 바로 쓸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목공예는 정말 기본으로 하고 싶었거든요. 몽당연필 이 무료 교육에서 목공예만큼은 정말 꼭 해야 된다. 그래서 그래서 어, 위험한 기구를 다루지 않, 다루지 않으면서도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있고, 또 이제 성인 같, 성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수가 있는데 좀 더 위험한 기구를 다루는 어떤, 그것까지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음. 그래서 사각사각을 몽당연필과 접목시키는 음, 고자 이렇게 여러 가지 협의를 했어요. 덕후경제로 가는 데 있어서 제가 이제 그 서울문화투데이 인터뷰에서 엔에프티 얘기도 했지만은, 음, 이제 누구나 다 크리에이터가 돼야만 하는 시대예요. 그러니까, 음, 송길영 씨 계속, 송길영 씨 얘기를 하면서, 어, 하면서 좀 넘어갑시다. 그러면은 저절로 이렇게 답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주 그 핵심적, 어, 이 테마가 지금 디지털 토종 비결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사회가 이 디지털 쪽으로 어떻게 변해갈 것인가, 디지털 토종 비결에 이, 이, 이것도 이제 제가 이 영상 밑에다 달아둘 테니까 쭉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빅데이터 분석가인 송길영 씨가 세 가지를 그동안 제안해왔다. 업의 진정성, 이게 이제 덕후경제죠. 과학적 사고, 그 다음에 성숙한 공존, 공유경제 같은 거죠. 이렇게 했는데 바뀌었다 이거야. 첫째, 이게 나오죠. 일, 이, 삼 붉은 글씨로. 취약한 항상성. 아하, 항상성이 이렇게 깨지는구나. 일상이 이렇게 깨질 수가 있구나. 강제, 강제된 혁신. 뭐 접종해야 되고 큐알, 이제 뭐 노인들도 큐알 코드를 써야 되고 뭐 이런 강제된 혁신. 그 다음에 각성된 자아, 각성된 자아. 각성된 자아, 자아라는 건 뭐죠? 자기가 자생력을 갖지 않으면은 안 되겠구나라는 어떤 그런 것들. 그래서 어, 어떤 식으로든 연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는데 그게 소규모 연대가 되더라 이 말이에요. 소규모. 아, 대규모는 이제 안 된다. 즉 고리들과 아미고의 이, 이 이런 관계가 어, 관계로 가더라 이 말이에요. 저는 이제 트렌드를 훨씬 더 앞서간 거고, 어, 지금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막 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재밌어요. 중요한 엔진은 각성이다. 이제 그 중간 제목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뭐 중요한 엔진은 각성이다. 음. 그래서 자기만의 생각을 지속해서 업데이트하지 않으면 어, 그런 사람이 이제 장인이 되고 덕후가 되고 스승이 되는 건데, 자기만의 생각을 계속해서 이렇게 깊이 있게 그 업데이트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음, 그냥 밥 빌어 먹고 사는 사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쭉쭉 어, 좀 넘어가고요. 그래서 트렌드를 보지 말고 사람을 봐라, 이 얘기를 계속합니다. 트렌드를 보지 말고, 트렌드는 속인다 이거예요. 사람을, 우리를 속, 속는다. 트렌드를 보지 말고 사람을 봐라. 음, 사람을 봐라. 고리들이란 사람과 고리들의 미술은 분리되지 않아요. 그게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 제 팔자가, 제 성격이 그림에 나오는 것이고, 저의 공부가 그림에 나오는 것이고 그런 거죠. 음, 그래서 이게 사람을 보고서 소규모 팬덤화 현상이 일어난다. 어, 저에게도 일어났고, 뭐, 여러 사람들에게도 지금, 음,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어, 그래서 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배달에 관련된 우리가 배달 때문에 선택하기가 더 편해졌다 이런 얘기도 쭉 나오는데, 이제 이 부분은 직접 읽어보시고 제가 하고 싶은, 여기서 전달하고 싶은 것. 자, 이천이십이 년부터 우리가 알고 가야 할 큰 그림은 무엇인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음. 자, 어, 이게 드넓은 상호 신뢰, 국제적인 협력 관계 이런 것들이 허상이라는 게 밝혀졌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어, 자동차 부품이 사만 개다. 근데 그 중에서 부품 하나를 생산하는 공장에서 코로나가 이렇게 터져버렸어. 그럼 자동차 생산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reshoring이라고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불러들이는 그 공장을 이제 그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모든 구조가 다 restructure, 리뉴얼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음, 그래서 뭔가 자급자족, 어, 트렌드가 지금 확산되고 있는 자급자족. 음, 그거고요. 그 자발적 locality, 그 이 좁은 범위 내에서 내가 알아서 다 해결해야만 하는 이제 그런 상황들. 음, 그런데 여기서, 어, 여기서 이제 배달이라든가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의 도움도 받고 하면서 결국 이 중요한 이 사진 밑에 이 문구가 중요한데, 콘텐츠 크리에이터 아니면 플랫폼 제공자, 크게 보면 두 개의 길만 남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크게 보면 두 개만 남는다. 이 얘기는 이제 제가, 어, 강의에서 여러 번 했던 거죠. 결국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과 에, 창의성과 예술성을 갖춘 덕후, 이 두 경제만 남게 되는 거예요. 두 개만. 근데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의 비용은 계속 절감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점점점 무료화되게 돼 있어요. 그럼 결국에는 뭐예요? 크리에이터가 아, 이 지구 문명을 이끌어가게 되는 거고, 크리에이터가 일 인 권력을 갖게 되고 굉장한 부를, 음, 갖게 되는 그런 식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지금은 그 배달하는 로봇이 사람이 배달하는 거에 그 비용이 칠분의 일이다. 어, 그래서 계속해서 걸어다니는 로봇, 바퀴 달린 현대가 저 어, 보스턴 다이내믹스인가 그거 인수한 거 정말 잘한 건데, 저는 현대가 <laughs> 정말 돌파구가 없을 줄 알았는데 그 로봇 회사를 저는 삼성이 인수를 했으면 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 그 로봇 회사를. 그래서 그 책에다 그렇게 썼어요. 삼성은 어, 자율주행 로봇과 결합되는 로봇을, 자율주행 자동차와 결합되는 로봇을 개발하는 것이 그 다음, 그 다음의 길이다 이렇게 제안까지 했는데 그렇게 안 움직이더라고. 그러니까 하먼을 에, 인수하는 전장기업, 자율주행차 그 내장, 내장재까지는 인수를 했는데, 아, 로봇까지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면 진짜 어, 대박인데, 안 했더라, 안 하더라고. 자, 그래서, 어, 여기서는 뭐냐면, 그럼 길게 뭘 해야 돼? 롱텀을 보장할 수가 없다, 지금은. 그 어떤 혁신 때문에 롱텀을 보장할 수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아, 뭐, 자율근무, 그다음에 여러 직장에 근무하는 것들, 뭐, 그걸 허용해, 재택근무하고 그런 겸업, 겸직 겸업을 허용해줘야만 창의적 인재를 구할 수 있고, 이제 이런 유연근무제 얘기가 쭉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street woman fighter 얘기를 하면서 리더는 risk taking을 먼저 하는 사람이 리더, 리더다. 실험을 먼저 하는 사람이 리더다. 그런 얘기도 나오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음, 여기서 이제 제가 예측했던 거랑 일치하는 것들은 뭐냐면은 크리에이터하고 플랫폼, 이 이렇게 두, 두 세계로 이 문명이 이끌어가는 구조가 된다라는 거 하고, 음, 이제 리더는 무임승차로 안 된다 이 말이죠. 그 경력이, 경력을 쌓았다고 직급이 올라갔다고 리더가 되는 시대가 이제 끝났다라는 것이죠. 리더는 계속해서 앞에서 리스크, risk taking을 하는, 어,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자가 바로 리더다. 그리고 그걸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전 국민이 크리에이터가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전 국민이. 이런 질문들 아주 좋은 질문이죠. 그래서 일단은 middleman이라든가 gatekeeper라든가 통행세 받는 사람들, 뭐 중개인들, 이런 사람들은 사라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거대한 트렌드죠.
그러니까 수많은 다윗과 골리앗에서 수많은 다윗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수많은 다윗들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어, 다윗 중에 한 명이죠. 이 한국 미술 시장에서의 그 학원에 지금 저 혼자 이렇게 뭔가 어, 대단한 그림을 제 나름대로의 생태계를 지금 만들고 있는 다윗이란 말이죠. 골리앗이라는 한국 미술 시장이 있다는. 그래서 어설픈 중간은 다 사라지고 극과 극만 살아남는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극과 극만 살아남는다. 음. 그래서 유니크한 감각과 개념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디자인하는 사람. 음. 그 사람이 이제 그 살아남는 거죠. 또는 그 사람에게 투자하거나 그런 사람에게 투자하거나. 그죠? 투자를 어디 하느냐가 중요하죠. 송길영 씨가 트렌드에 투자하지 말고 뭐라 그래요? 핵심이. 트렌드에 투자하지 말고 사람에 투자하라고 얘기하잖아요. 사람에 투자해라. 네. 트렌드는 믿을 수가 없다. 사람에 투자해라. 아주 중요한 얘기죠. 고리들에 투자해라. 고리들. <laughs> 엔에프티에 투자하지 말고 고리들에 투자해라. 트렌드에 투자하지 말라는 거예요. 속도가 빨라지고 있고, 아, 굉장히 중요한 얘기 했어요. 음, 이건 정말 읽어, 읽어볼 만해, 읽어볼 만해. 정말 중요한 오늘의, 아이고, 짠. 음, 잠시만요. 음, 다시, 자, 조심해서 해야지. 이 부분인데, 빠른 게 디폴트인 세상이라면 속도보다는 깊이예요. 지금은 빨라질 때가 아니라 깊어질 때죠. 무언가를 할 땐 더 높은 꿈으로, 더 높은 시선에서 시작해야 해요. 건강식이 트렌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공존을 위해서, 뭐 좀 거창하죠? 공존을 위해서가 슬로건이 돼야 앞이 밝아져요. 단기 성취가 목표면 버티기 힘들어요. 꿈이 목표여야 포기를 안 하죠. 한가한 소리가 아닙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면 지속성만 망가져요. 어, 막, 어, 이렇게 막, 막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 트렌드, 아주 속도가 빠른 것들에 우리가 초점을 맞출 수가 없다는 거예요. 힘들어요. 되게 큰, 큰 목표를 향해서, 어, 그 슬로건을 따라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제가 제시하는 게 슬로건이 뭐예요? 선본 홍제.
송길영 씨 얘기하잖아요. 트렌드보다는 사람에 투자해라. 그리고 어, 트렌드를 따라가기보다는 거대한 슬로건을 따라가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사람, 큰 슬로건, 고리들, 선번 홍제. 제가 이거 한번 소개할 만하죠. 그래서 조직은 점점 더, 큰 조직은 점점 더 개개인에게 맞춤 서비스를 하게 되는 거죠. 개개인에 맞춰가고. 그 개개인들은 뭐예요? 선한 공동체를 만들어 간다는 것이죠. 그렇게 선순환의 구조로 지금 가고 있다는 거죠. 선본홍제, 크게 보면, 크게 보면은 혁신기업들은 선본홍제 쪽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네, 선본홍제. 결국 저랑 만나게 되는 것이죠. 어느 지점에서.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 제가 제시한, 자, 내 그림으로 기축통화를 하자. 여기에 동의하는 날이 오게 될 겁니다. 제가 그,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렇게. 그렇게 살아야 되고, 아미고님들이 제 그림을 많이 가지신 아미고님들도 그렇게 선순환의 구조를 어, 세상에 보여줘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더 큰 부자가 되는 겁니다. 더 큰 돈을 굴릴 수가 있는 것이죠. 음, 어쨌건 에, 대규모 팬덤보다는 소규모 팬덤이 계속 갈 것이다. 갈 것이다. 그래서 서로를 향한 팬심, 서로 서로를 향한 그 팬심, 그리고 어떤 특정인 떼돈을 버는 쪽으로 그 유행을 쫓아가는 것, 이, 이런 거 안 한다는 거지, 이제 잘 그런 거 안 한다는 거죠. 아, 송길영 씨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어설픈 중간은 사라지고 맨 위와 맨 아래만 남습니다. 어설픈 중간은 사라지고 맨 위와 맨 아래만 남습니다. 하면서 한다는, 하는 얘기가 뭐냐? 자기는 두 종류의 카페를 간다는 거죠. 커피에 굉장한 장인이 엄청난 스토리를 가진, 커피와 그 스토리를 가진 장인이 직접 볶아서 만들어주는 커피샵. 거기서 자기는 장인의 문화를 공유한다는 거예요. 어, 또는 아무도 없는 로봇 카페. 차라리 자기는 극과 극을 간다는 거죠. 애매모호한데 안, 스타벅스 안 가겠네. 그럼 이 사람은 <laughs> 스타벅스 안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에이아이가 대중화될수록, 자동화될수록 한편에서는 인간적인 촉과 인간적인 향을 열망한다. 그래서 결국 극과 극만, 극만 남는다. 아주 싸고 효율적인 것과 아주 인간적인 것, 덕후, 이렇게만 남는다는 거죠. 그게 아까 플랫폼하고 크리에이터만 남는다고 똑같아요. 극과 극이 남는다. 비슷한 얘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전에 고리들티비에서 교육 강의할 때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래서 아, 재밌는 얘기가 나와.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라는 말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중간이 없으니까. 네. 그런 시절은 지나갔다. 지금은 어떤 시절이야? 무엇이 중한디? 네. 이 질문을 계속해서 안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그리고 또 하나. 호혜의 로열티와 locality. 이게 사회자본으로 쌓여간다. 서로 도움을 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아미고님들이 덜, 저를 도와주고 저는 또 더 성공해서 아미고님을 도와주고 호혜의 에, locality. 자, 누누이 얘기하지만 가운데는 없습니다. 가운데가 없다. 극과 극으로 한다. 아, 호혜의 충성심, 호혜의 로열티 또는 로컬, 호혜, 호혜의 로열티 이 두 가지로 간다. 마지막으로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는 음, 얘기를 합니다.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 자기가 보니까 일어날 일은 일어나더라 이거예요. 음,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 음, 자기가 십 년간 계속해서 이 트렌드하고 데이터 과학자로 트렌드를 했을 때 일어날 일은 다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 일어난다. 자, 이제 송길영 파트는 여러분 직접 한번 읽어보시고, 아, 송길영 씨는 믿을 만한 데이터 과학자고 믿을 만한 미래학자입니다. 아, 예를 들어서 음, 뭐 트렌드 코리아를 쓴 그 사람보다 낫고, 그 다음에 이게 미래포럼 박용숙, 그분은 전 세계에 있는 미래학자들이 얘기하는 걸 다 모으긴 하거든요. 그런데 뭐가 약하냐? 어떤 게 더 빨리 일어나고 어떤 걸 더 먼저 해야 되고 우선순위가 약해. 인사이트가 없는 거예요. 모으긴 하는데 우선순위가 약해. 그리고 이제 음, 김난도죠, 그분이. 음, 김난도. 김난도는 어찌 보면 음, 뭐, 뭐 우리 뭐 학교 선배님이기도 하지만 어, 말 만들기에 좀 빠져있다? 그 트렌드 코리아 보면 뭐 막 뭐 말을 만든다는 영어 그 첫 글자 가지고. 근데 그거 만들면은 누구나 만들 수 있어. 되게 쉬워요, 그거. 거기에 빠져있다고 봐야 되고, 어, 저는 방식을 바꿀 때가 됐다고 봐요. 그 김난도 씨가 트렌드 코리아를 쓰- 그 책을 쓰는 방식을 바꿀 때가 됐다. 지금은 그런 식으로 어, 약간 구조가, 그 책의 구조가 좀 바뀌어야 돼요. 음, 아마 바꿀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음, 예를 들어서 트렌드 코리아에서 어, 코로나를, 코로나가 돌 것이다 이런 얘기 안 했잖아요. 네, 한계가 있는 겁니다. 트렌드 코리아 방식의 미래 예측이라는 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 저는 계속해서 기후변화 시대에는 저는 제가 뭐 한 십오 년 전에 읽었던 영 점 육 도씨라는 책에 뭐라고 나와요? 지구 평균 온도가 일 도가 올라가면 질병의 발병률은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 배가 올라간다. 평균 기온 일 도에 이십 배가 올라간다. 그럼 영